세트. 마사무네 성이 보고 계셔. 결정 완료. 주문한 거 다 왔습니다. 샐러드는 먹었죠. 곰 출몰주의. 이 근처에서 곰이 출몰했습니다. 예, 센다이 도착했습니다. 야, 확실히 여기 센다이가 동북 지역의 제일 큰 도시다 보니까 분위기가 다르네요. 오자마자 보이는 기념품 가게에는 센다이의 유명한 쓴다모치가 저기 있습니다. 씨가 있습니다. 어차피 동차 먹어야 되니까 작은 걸로. 이 센다이 같은 경우에 미야기현의 현청 소재지인데 인구가 100만이 넘습니다. 거의 한 110만 정도? 그리고 구제국대학 중에 하나였던 도호쿠 대학이 있고요. 동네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혁신과 개혁 이런 걸 주도하는 문화의 도시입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성향도 이쪽 지역 분들은 조금 진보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여기 온 가장 큰 목적이 딱 하나가 있는데 규탄. <laughs> 1950년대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본이 먹을 게 부족할 때 어느 소고기 가게에서 개발한 메뉴가 규탕입니다. 그 규탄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역사 3층이 규탄 거리가 있다고 하네요. 딱 보니까 여기 있네. JR 센다역 점에서 여기 규탄 가게 키스케라는 가게가 있고 여기에 3층에 규탄 거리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역사가 확실히 크긴 크다. 역사 구경 좀 하고 한번 가겠습니다. 저기는 또 뭐가 있지? 아, 저기 센다이 칠성맛절이라는 걸 갖다가 만화로 그렸구나. 또 인근으로는 아키타현이랑 야마가타현으로도 갈 수 있는 교통의 중심지예요. 그래서 인근 지역인 야마가타현 그리고 아키타현에 대한 그림도 그려져 있네요. 에키벤마츠리라고 해서 역도시락 축제를 하나 보네. 아, 이렇게 종류별로 있구나. 아, 이 안에서 전국에 관련된 그 도시락들을 팔고 있구나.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많이 몰려 계시네. 20종류의 스파이스, 매운 향신료를 배합했다. 다메닌겐 스파이스. 다메닌겐은 안 되는 인간, 몹쓸 놈, 뭐 그런 뜻입니다.
오카야마 갔을 때 먹으려고 그러다 결국 못 먹었던 당고, 키비 당고네요. 스아시. 이건 교토 특산물입니다. 저거는 굽지 않은 야짜시고 구운 야짜시가 있어요. 피 자체가 달짝지근한 찹쌀떡 같은 겁니다. 되게 얇거든요. 그 안에 팥이나 깨 뭐 이런 쏘가 들어가 있습니다. 2층 올라왔는데 와, 입구에 있는 이태리 레스토랑부터 해서 사람들이 어디까지 줄을 서 있습니다. 보통 여기에 있는 가게들이 그렇게 맛있지 않다는 이미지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안 몰리는데 여기는 곳곳에 사람들이 빼곡하네요. 예, 찾았습니다. 규탄도리. 멀리 안 가고 여기서도 이 센다이에서 유명한 규탄집들이 들어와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규탄을 먹어볼까 합니다. 줄 보십시오. 장난 아닌데? 어느 가게든 규탄 가게들은 다 줄이 깁니다. 여기가 줄 마지막이네. 이 가게로 하겠습니다. 다테 마사무네와 함께 규탄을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실은 여기가 줄이 제일 짧아요. 메뉴가 적용이 되는데 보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8장으로 먹을까? 마사무네 상이 보고 계셔. 결정 완료. 1850엔짜리에 6장으로 추가한 옵션으로. 이 가운데 메뉴는 규탄 카레랑 규탄 스튜를 선택할 수가 있네요. 저는 규탄 스튜로 하겠습니다.
120万1名様5番にご案内です。から失礼します。ウーロン茶とセットのサラダでございます。失礼します。
우롱차 샐러드
飛び込みでも俺、バイト探しに来てんだ。気を覚えて。
後ろから失礼します。ミックスでございます。右が味噌、左が塩になっております。お熱いので気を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牛タンシチューでございます。辛味噌少々お待ちください。
와, 주문한 거 다 왔습니다. 샐러드는 먹어치웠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선은 시오부터. 오, 수프 되게 맛있다. 매운 된장입니다.
맛있게 완식. 저 뒤도 계속 줄이 서져 있네요. 점심시간을 많이 넘긴 시간이 돼버렸는데 아직까지 줄들이 엄청납니다. 좁은 가게 옆에 다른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막 떠들고 그러기가 애매해서 이제 와서 이제 맛평가를 좀 하자면 <clears throat> 6장짜리를 시켰잖아요. 예, 소금맛, 된장맛 이렇게 믹스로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소금 맛은 좀 짠맛이 강합니다. 된장 맛은 단맛이 좀 가미된 그런 맛이고요. 근데 소금 맛이 좀 짠 것 빼고는 저는 소금 맛이 더 좋아요. 간결한 규탄, 소 혀에 그 육향이 잘 느껴집니다. 6장 중에 몇 장 정도는 좀 <clears throat> 질긴 게 있긴 있어요. 아무래도 부위를 부분별로 떼다 보면 어느 부위는 조금 질긴 부분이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부드럽습니다. 그냥 뭐 노인들이 아닌 이상 이빨로 쉽게 끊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강도로 질긴 건 아니고요. 상당히 쉽게 끊길 정도입니다. 그 소고기 특유의 느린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안 느려. 안 느려 진짜. 파향이 살짝 그 파하고 후추가 아무래도 그 소의 누린내를 잡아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제 스타일. 그리고 국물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추가로 시킨 그 매운 된장 구이는 뭐랄까, 얘는 얘만의 좀 개성이 좀 있던데, 의외로 그 주는 고춧가루 같이 찍어 먹으면 알싸합니다. 일본 사람들 입맛에 이거 괜찮을까 싶을 정도로 조금 매운 감이 있는데, 그래도 이게 뭔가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할까? 물론 규탄 자체가 그렇게 느끼하진 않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고기니까. 근데 얘는 좀 더 다른 부위보다는 더 담백하게 느껴지면서 좀 알싸한 그런 느낌, 개성이 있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 5,000엔 정도 나왔는데 과시겠죠. 예. 어쨌든 전반적으로 상당히 만족하는 맛입니다. 이거 하나 때문에 센다이 올 이유는 충분히 있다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와, 역사 밖에도 사람들 많습니다. 확실히 크네. 센다이가 교통비가 좀 비싼 걸로 유명한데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센다이 지하철 도자이선 타고 진짜 다테 마사무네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센다이 도자이선. 도쿄나 오사카 다른 지역하고 비교하면은 상당히 지하철 요금이 비싼 편이에요. 이네요. 편도가 310엔인데 왕복하면 어차피 620엔이고, 그래서 뭐 많이 돌아다닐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1일권을 샀습니다. 지하철 1일권. 4번 플랫폼 여기서 타나 보네요. 동물원까지는 12분밖에 안 걸리는데 걸어서 한 27분 정도 올라가야 된대요.
센다이시 지하철은 동서로 있는 도자이센, 남북으로 있는 남보부센 이 두 개가 교차를 합니다. 그리고 JR 조반선도 거기까지 올라가요. 이야, 풍경이 진짜 예쁘다. 그 히로시마 노면전철 같은 경우도 260엔이면 똑같이 어딜 가도 똑같아요, 금액이. 그런 거에 비하면 이 센다이가 교통이 좋긴 한데 그에 비하면은 요금이 좀 비싸다. 어쨌든 휴일 한정 1일권 샀습니다. 이게 620엔이니까 어차피 제가 왕복한다 그러면 똑같습니다. 어차피 다른 계획을 변경했기 때문에 마음이 바뀌면 오히려 이게 득이다. <laughs> 여기 이제 동물공원이라고 해서 동물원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관람차도 있고 청룡열차 같은 것도 있고 막 그러네요. 저기는 베이비란드랍니다. 베이비란드, 베비란도라고 돼 있는데 저기는 이제 놀이공원 탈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그냥 동물원만 있는 곳이고 나눠져 있는 거네요. 안 나? 갑자기 가도가 왜 인도가 이렇게 작아져? 길이 없는데 다들 또 걸어서 가십니다. <laughs> 나무까지 씨. 우와, 험난하네. 뭐 사람들 걸어가는 거 보면 맞겠죠? 좀 위험해 보이긴 한데. 급커브 사고 발생. 조심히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미치겠다. 인도가 반대쪽에 있네. 아까 전에 없었는데 저 어디서 생긴 거야 갑자기. 이제부터 좀 넓네요. 여긴 사람이 한 명 정도 걸을 만한 폭이 나옵니다. 오, 쿠마다시 주의. 아, 무서운 게 아니었어. 곰이었어. 와, 우와, 절경이다. 경치는 진짜 이쁘네. 와, 차들 엄청 많다. 일요일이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나 보네. 곰 출몰 주의. 이 근처에서 곰이 출몰했습니다. 성문 쪽으로 가나 봅니다.
3.11 동일본 대지진 그 기억이라 해서 그 당시에 이 성터벽들도 많이 무너졌구나. 아마 그 복구나 또는 이제 그 이후로 있을 위험성들 감지해가지고 안전 통제 차원에서 이렇게 막아둔 곳이 맞나 보네요. 와, 여기네. 보자. 이쪽 북측 이쪽도 무너졌었구나. 이렇게. 미야기현 호국신사입니다. 시시마 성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ここは、なんて読んでるの。
<laughs> 이 경내에도 곰이 왔다 갔구나. 곰출물주의라고 돼있네. 아, 호국신사네. 그 호국신사의 의미를 저는 알기 때문에 한국인 입장에서는 좀 가기가 꺼려진다기보다는 안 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좀 보는데, 그래서 저기 호국신사는 빼겠습니다. VR 때 다이무 토리프. 아, 이 유료로 돈을 내면 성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나 보네요. 아오바성 자료 전시관이라고 해서 이 전시실이 또 있습니다. 이 안에 이제 기념품 파는 곳이고, 세대별로 인기 있는 굿즈를 이렇게 표기를 해두셨네. 10대, 20대. 아, 부적 같은 걸 파나 보네요. 1위가 뭐 일, 학업, 스포츠. 2위가 금전운, 3위가 재능, 개화, 뭐 이런 것들. 3, 40대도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식의 순으로 인기가 있다, 그런 내용이고, 안에 기념품 가게는 뭐 딱히 들어가 보지 않겠습니다. 다테마사무네 기마상 130m. 아, 오, 다테마사무네 기마상 있다.
야, 다테 마사무네가 센다이시를 내려다보면서 호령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되게 웅장한 느낌입니다. 이야, 뻥뷰가 많네, 뻥뷰가. 우와, 저기가 그 무슨 대불이지? 엄청 큰 부처님 상이 있다던데. 저기 있구나. 저기 어렴풋이 보이는데 이게 제 눈에는 보이는데 아마 카메라에는 되게 작게 나올 겁니다. 아, 진짜 센다이시 엄청 번화한 곳이구나. 야, 보는 것만으로도 이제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경관이네요. 여기는 안 오면 안 되겠네. 여기는 꼭 와야 되겠네. 아무리 바빠도 규탄만 먹고 가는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전공이 일본 현대사라 일본 중세나 고대사는 잘 모르는데 그냥 이미지가 다테 마사무네는 되게 잘생긴 호남에 애꾸눈의 카리스마를 발휘하는 멋진 남자 뭐 그런 이미지가 강해서 실제로 그거에 끌려서 제가 다테 마사무네 저기 피규어도 되게 많이 샀었어요. <laughs> 일본에서도 뭐 역사조라 그래가지고 레키시조라 그래서 역사를 좋아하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무장 중에 상위 랭킹에 들어가는 게 저 다테 마사무네인데 의외로 무장으로서의 전가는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다. 대신 내정가나 외교가로서의 능력은 탁월했고 서양 문물에 일찍 관심이 많아서 상당히 진보적인 시도를 많이 하신 분이다. 뭐 그런 정도로 저분에 대한 평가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우마무스메 패러디한 철도 무스메 철도 제복 컬렉션에서 이 센다이 시영 지하철 역무원 복장을 한 만화가 있네요. 아, 귀엽다. 이름이 뭐야? 아오바 아사히. 여기가 아오바 성터 지역 인근이라서 아오바라는 이름을 땄나 보구나. 한 번씩 보면 일본의 저런 문화들이 상당히 유니크함을 줍니다. 저런 매력 때문에 일본을 또 저는 자주 오는 거거든요. JR로 올라왔습니다. 하하. 네, 도착했습니다. 정겨운 모리오카. <laughs>
切符をお取りください。